네, 영상 다시 시작했어요. 근데 저쪽 밑짐이 좀 밀려나고 있기는 한데 뭐 괜찮겠죠. 조금 밀려봐야 상관은 없고. 아, 진짜 이거 한 다음에 뭐 해야 되지 진짜? <clears throat> 일단 에반이 잘 잡아주고 있긴 하네요. 그러고 보니까 나 아직 아침밥 안 먹었는데 벌써 1시 40분인데 아침밥을 안 먹었어? 무슨 이거 빨리 먹어야 되는데. 그리고 저거 시프가 진짜 메소 Explosion 안 쓰면 좀 밀린다니까 저거. 아, 진짜 팬텀은 진짜 버프 셔틀인 것 같아 진짜. 내 생각에는 진짜 버프 셔틀이야 팬텀은 진짜. 분노에다가 크로스오버 체인에다가 심볼까지 써야 되고. 자, 이거 팬텀은 진짜 버프 셔틀이야. 이래서 파티할 때 안 좋아. 파티를 잘 껴주기는 하는데 팬텀을 <laughs> 뭔가 너무 사람들이 저 버프 좀 주세요 하면 너무 이게 부탁이 많아 너무. 딴딴딴딴 빠밤 빠바밤. 안돼, 밀려나기 시작했어. 안돼, 밀려나면 다메요. 안돼, 다메요. 그래, 니 에반 니가 좀 어떻게 좀 스틸 좀 하라고. 열심히 스틸 좀 잘해봐. 그래. 그리고 저 밑에서 시프 밀리고 있거든 지금. 시프도 나 못지않게 지금 데미지가 약하거든. <laughs> 와, 에반 데미지 8만이야 막. 쟤 4차 찍었나? 어디 보자. 4차 찍었네. 어쩐지 데미지가 강하더라. 어쩐지 데미지가 강하더라. 아, 나, 스킬 쓸 시간 없어. 옳지, 에반아 잘한다. 옳지, 스킬, 스틸에 스틸. 잠깐만, 야. 너 스틸 좀 열심히 해줄래? 야, 나 밀리잖아. 스틸 좀 열심히 해줄래? 스틸도 좀 열심히 해줘. 나 밀리잖니. 잠깐만, 나 밀리잖니. 스틸 좀 열심히 해줄래? 나 지금 위험하거든. 미안한데. 나 지금 매우 위험해. 나 스틸 좀 열심히 해줘. 나 미안한데 스틸 좀 열심히 해달라니까? 야, 내가 진짜 미안한데 스틸 좀 열심히 해줄래? 스틸 좀 열심히 해주세요. <laughs> 진짜 내가 진짜 사상 최초로 스틸 열심히 해달라고 막 하는 말은 진짜 지금이 처음이다. <laughs> 진짜 스틸 열심히 해달라고 하는 말은 지금 처음이다 지금. 저기 블래스터랑 지금 여기 저기 시프가 좀 오락가락한데 지금 너무.
저거 지금 에반 뭐 위로 갔으니까 딱히 메소 Explosion 써도 될 텐데 지금 저기 시프 같은 경우 다 데미지가 너무 약해서 지금 4차를 찍어도 시프는 데미지가 약해서 진짜 암 캐릭터에 들어가는 순위죠 진짜. 거의 사냥 암 캐릭터 들어가는 순위죠 진짜. 저기 듀얼 블레이드도 사냥 어느 정도 안 걸리는데 나이트 워커로 사냥하다가 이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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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틸범 가지마, 나 밀린다고. 안돼. 옳지 스틸범 잘한다. 옳지 잘한다. 역시 스틸범이야. 역시 스틸범이 짱 최고. <laughs> 역시 스틸범이 최고지. 일단 이것 좀 올리고 팬텀 4차를 찍어요. 맞다. 지금 보스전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럼 약한 애들 3명이서 해야지. 이제 저렇게 혼자 한다고 말했는데 이제 밀리면 좀 더 민망하겠죠. 이제 혼자 한다고 말했는데 밀리면 좀 민망하겠죠 지금. 좋아 좋아. 와, 존나 빠르죠 에반. 와, 에반 개 빠르죠 역시. 요즘 개편 됐다고 개 빨라졌어요 에반. 와우. 와, 역시 에반이 개편 됐다고 요즘 더 빨라졌어요. 역시 4차 에반. 역시 4차까지 찍었고 에반이랑 아란 둘 다 개편돼서 존나 강하네요. 하수 오수님이 안 들어와요. 자, 이렇게 하고 추방시키죠. 좋았어. 알겠어 알겠어. 들어간다. 오케이. 뭐야, 블레스 여기서 접게? 아, 그렇지. 근데 이거 와일드 헌터가 이 버프 줘서, 예, 어느 정도 데미지 조금 높아질 것 같네요. 예, 높아졌네요. 스공이 만됐어요 한순간에. 예, 왠지 이 새끼 버프 달라고 오는 것 같아. 왠지 저 새끼 올라올 때부터 알아봤어. 버프 달라고 올라오는 것 같아. 분노 달라고. 와, 저 크리스마스 데미지 스킨 봐라. 아, 크리스마스 데미지 스킨 맞나 저거? 일단 저거 이쁘네 저 데미지 스킨. 아, 물론 내 데미지 스킨도 니 거에 못지않게 예쁘지만. 그리고 동생이 지금 거실에서 노래 불러요. 제발 좀 닥쳐줬으면 좋겠는데. <coughs> 마이크 선 뽑은 다음에 지금 동생한테 좀 닥치라고 좀 소리칠까? 딴딴딴딴딴. 진짜 팬텀이 약하긴 약하다 3차 때 너무. 그리고 이 판하고 나가야 되죠 지금.
이 판하고 다 한 다음에 엘린숲 하러 가야 되나? <clears throat> 아, 진짜 저 새끼 존나 시끄럽네. 마이크 선 뽑고 좀 닥치라고 소리 질러야겠다. 아, 잠깐만 여러분들 잠시만요. 마이크, 아, 잠깐만 마이크 선 뽑을 필요 없고 그냥 영상 조금만 중지시킬게요 지금. 네, 존나 소리 질렀어요. <laughs> 시끄럽다고 존나 소리 질렀어요. 안돼, 내 스틸범 밑으로 내려갔어. 좋았어, 다시 왔다. 와우. 막 미르가 막 바닥에 막 파묻혀 막 머리를 막 박아 막 퍽퍽퍽 하면서. 빨리 이거 끝내고 밥 먹고 싶다. 근데 솔직히 이게 에반한테 다 맡겨도 될 것 같아. 솔직히 내가 잡는 게 진짜 별로 없어. 에반한테 다 맡겨도 될 것 같아. 잠깐만, 저 새끼 계속 어디 가니? 안돼, 에반은 내 스틸범이야. 내 스틸범 훔쳐가지마. 딴딴딴. 으아. 빨리 돈 모아야 되는데. 중급 아이템 결정이 없어서 지금 지금 그 뭐냐 하프열이 뭐 만들고 있걸랑요. 아, 사람들 중급 결정 그 너무 비싸게 올려놔. 개당 막 18만원 이상이 올려놓는단 말이야. 옛날에는 한 10만원 정도 했는데. 근데 그걸 내가 어떻게 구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에바님 스공 몇이에요? 14,538이라네요. 역시 에반이 확실히 예. 엄청 힘듦. 엄청 힘듦. <laughs> 확실히 근데 확실히 에반이 근데 개편되고 나서 데미지가 강해지긴 강해졌네요, 솔직히. 그래, 에반 솔직히 내 개편 되긴 했어야 됐어. 지금 저희들의 스공을 물어보는군요, 에반이. 뭐 일단 제 스공 같은 경우는 10,000 정도 되죠, 만. 1만 정도. 근데 여기서 에반이 강할 수밖에 없는 게 아란이면 3만인데, 맞아, 아란이면 솔직히 4만이지. 제 아란이 지금 레벨이 140레벨인데 스공이 7만인가 8만인가 돼요, 진짜.
<coughs> 근데 안 돼. 저 에반이 셀 수밖에 없는 이유가 그 4차까지 찍었고 랩차도 존나 심하게 나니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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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안돼. 야, 누가 스틸범 스틸 좀 잘하고 스틸 좀 잘하라니까. 좋았어. 이거 뭐야 이거. 근데 이거 뭐지 저거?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자, 웃어주자 그냥. 안돼 안돼 스틸범 가지마. 아무데도 가지마. 니 내거야. 깜짝아. 저거 되게 방금 그 에반 스킬이 제네시스랑 노틸러스 호랑 합쳐놓은 것 같아. 아, 뭔가 딱 봤을 때는 아, 버프 달래. 블래스터 존나 귀찮아. 버프 달래 계속. 존나 귀찮아 진짜. 1인데 여기서 살짝 밀릴 것 같은데? 아니야! 역시 내 스틸범. 스틸 존나 잘하고 있어. 사스가 스틸범. 역시 스틸범이야. 존나 강해. 잠깐만. 그래. 오케이. 심은. 아, 존나 귀찮게 해. 심달래 막. 저거 근데 저 쿨 타임 몇이지 저거? 쿨 타임 되게 짧은 것 같은데 저거? 씨발 애들 새끼들 존나 귀찮아. 막 심 달라고 하지 않나, 막 그거 달라고 하지 않나, 막 존나 귀찮아. 그래, 내가 팬텀인 게 되지. 이거 하고 엘린숲 가야겠다 야. 엘린숲 가서 100레벨 찍고 이제 100레벨 찍은 걸로 4차 찍은 다음에 이제 4차 찍고 이제 거기서 영상 종료하면 끝. 좋았어. 완벽하다. 분노 받으니까 수공이 12,900. 역시 사스가 분노. 근데 블랙서가 분노를 받으니까 확실히 안 밀리긴 하네 더. 아마도 내 생각이지만. 따단 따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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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단.
이거 안 쓰고 있었네, 생각해보니까. 안돼! 스틸범 스틸 좀 잘해줘. 미안한데. 미안한 말이지만 스틸 좀 잘해주래, 스틸범아. 옳지, 옳지. 스틸 좀 심하게 해달라고. 옳지, 잘한다. 옳지. 역시 스틸범이야. 뭔가 강아지 대하시 대하고 있긴 하지만 뭐 어떻습니까? 경험치도 주는데. 제 경험치 나눠드리는 건데. 좋았어. 아, 이제 거의 마지막 웨이브가 다 가까워지네요. 아, 와일드 헌터한테 버프 받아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안돼, 스틸범. 그 스킬 말고 스틸 할 수 있는 스킬을 쓰라고. 밀린단 말이야 여기. 옳지. 니가 걔네들 큰 놈들을 잡아. 와우, 블래스터 데미지 봐라. 빵야. 와우, 데미지 15지죠? 간지러. 이것도 1 올리고 이제 여기에 2를 몰방하고. 아, 잠깐만. 웨이브 시작된다. 아, 빨리 4차 찍어야 되는데. 이제 4차 찍어야, 아, 이제 좀 편하게 할 수 있네 라고 하는 그 정도 될 텐데. 4차를 빨리 찍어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회복하지마. 이봐 스틸범. 이봐 스틸범, 미안한데 스틸 좀 해주지 않겠나? 나 지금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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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우 위험한 상태인데. 오케이, 블레스 나이스 샷. 아, 좋았어. 아, 좋았어. 아, 나도 쿠어채 쓰면 확실히 데미지 올라가긴 할 텐데. 야, 잠깐만, 그거 쓸 필요 없잖아, 여기서. 느릿느릿 호루스의 눈 쓰면 되지. 왜 하필 라인눈 맞나? 그래, 라인눈을 왜 써? 호루스의 눈을 쓰면 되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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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일단 여기서 탈퇴하고. 두 번 다 했으니까. 네, 스공이 많이네요. 그럼 이제 뭐하지? 이제 뭐하지? 이제 뭐하지? 이제 아마 이때쯤이면 엘린숲 퀘스트가 저한테 아마 올걸요? 여기 있다. 엘린숲으로의 초대. 안녕하신가? 아, 자, 너 말고. 이제, 아, 목 아파. 이제 루디브리엄으로 가야 되죠. 일단 루디브리엄으로 가려면은, 아, 프렌즈 소리를 타고.
자, 요로크롬 에서 여기로 온 다음에 자, 올라가고 여기서 자, 판테온 게이트 타고. 나 방금 뭐야, 갈색 삿갓 쓰고 있는 애 봤어. 그 추억템이잖아, 갈색 삿갓. <laughs> 그 어떤 애가 파란색 삿갓 버리길래 추억템이다 먹으려고 했는데 씨발 렉 걸려서 못 먹어지더라. 안 먹어지더라. 그래서 다른 애가 먹고 갔어. 아, 진짜 그때 렉만 안 걸렸었으면은 그 추억템 내가 먹을 수 있었는데. 그 추억의 갈색 삿갓 그거 헤네시스에서 무슨 퀘스트 하면은 막 주는 그거 안 올라가죠. <laughs> 아, 그 개추억이었는데 진짜. 맨날 그거 끼면서 놀고 있었는데 막 지나가는 나그네 하면서 초딩 때 놀고 있었는데 존나. <coughs> 아마튼 그 캐릭터 지금 엘리시움, 아 엘리시움이 아닌데 어디 서버에 있을 텐데 지금 그 캐릭터 삭제를 안 해놔서. 어쩌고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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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둘러서 가봐야겠는걸. 여기서 대충 스토리를 설명하자면 여기 있는 애들이 제 얼굴이 카오로 보인대요. 이렇게 예쁜 얼굴을 어떻게 카오로 보이는지. <laughs> 아마 그 카오라는 애도 엄청 예쁜 캐릭터일 거예요. 예쁜 NPC일 거예요. 얘 테스가 그거죠. 모험가 그냥 <clears throat> 모험가로 플레이하다 보면은 중간에 테스가 너 뭐야, 너 카오 아니야? 하면서 막 저한테 말 거는 애. 와, 얘네 한방 아니야? 와, 얘 심각한데? 보통 얘네 한방 다 아닌가? 보통 얘네 다 한방일 텐데. 심각한 수준인데 이 정도면? 아, 이거 말고. 좋았어. 좋았어. 빨리 빨리 레벨업 좀 하자. 이끼 낀 달팽이 껍질. 따라란 따다단. 빨리 4차 찍고 싶어요. 캐릭터 코디 다 해놨는데 빨리 4차 찍고 싶어요. 그리고 밥 먹어. <laughs> 4차 찍고 밥 먹어야 돼요. 배고파요. 우리 집에 지금 반찬이 없잖아 생각해보니까. 아, 핫도그랑 라면 있구나. 그거 두 개로만 배를 채우라고? 오반데 좀? 컵라면 하나 남은 거 동생 벌써 이미 먹었을 테고. 아씨, 진라면이나 무파만 남아있는데. 오랜만에 무파만 하나 먹어볼까 라면? 요즘에 너무 진라면만 처먹어대서. 아니, 할아버지가 진짜 진라면 한 박스를 사오셔서 진라면만 처먹으니까 다른 라면을 먹어볼 기회가 없었어. 아 맞다, 며칠 전에 불닭도 먹었구나.
어머니가 사오셔서. 불닭 너무 맵더라. 근데 불닭을 안 맵게 하는 법 인터넷에서 쳐서 먹으면은 조금 매운데 진짜 진짜 조금 매운데 생으로 그냥 해 먹으면 진짜 너무 맵더라. 한 접시를 다 못 비우겠어 진짜. 솔직히 불닭으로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물로 배를 채워 너무 매워서. 이제 불닭 먹을 땐 주식쿨이랑 막 우유랑 막 아이스크림 이런 거 사둬야 돼 진짜. 막 TV 보면 그런 거 있잖아. 막 되게 막 아이스크림 만드는 뭐라고 해? 아이스크림 만드는 기계라고 해야 되나? 아니 기계라고 하기보단 아이스크림 만드는 틀로 막 거기다가 막 나무 젓가락 꽂은 다음에 막 우유 붓고 해서 막 냉동실에 해서 얼리는 거 있잖아 그거. 막 TV 보면 막 그걸로 막 불닭 아이스크림 만들어 먹는 사람 있더만. 대단해 대단해 진짜. 정말 대단하더라. 아, 어떻게 진짜. 진짜 보기만 해도 맵더라 너무. 빨리 빨리 이끼 낀 껍질 7개만 더. 빨리 나는 4차 찍고 싶어요. 솔직히 이때는 크로스 헌터 아니면 엘린스프를 레벨업 해야 돼요. 네트 피라미드 다 끝났는데 4차가 안 됐으면은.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나 지금 생각해보니까 나 꼭 지금 비쇼프 크로스오버 체인지 써도 되잖아. 됐다. 그러고 보니까 나 haste 베껴야 되는데 깜빡하고 있었어. 다크사이트랑 haste 베껴야 되는데. 아 그리고 특전 나올 것 같아. 되게 고민인 게 다 모았다. 지금 그게 4차 스킬인가? 그 보호마스터 그게 있잖아요. 보호마스터 스킬 보면은 막 하나 설치해두고 화살이 계속 나가는 스킬 있잖아요. 그게 보스 잡을 때 되게 좋은데 또 그 스킬이 파컷이랑 듀얼 블레이드 파컷이랑 겹친단 말이야. 둘 다 4차 스킬이야. 4차 스킬 맞나 그게? 파컷은 분명히 4차 스킬이 맞는데 그 보호마스터 스킬이 3차 건지 4차 건지 모르겠다. 아, 3차 거일걸? 아마 내가 알기로 3차 거야. 그래. 그러면은 크로스오버 체인 아니면은 보호마스터 스킬 그 두 개를 버려야 되잖아. 아무거나 하나를 버려야 되잖아. <clears throat> 그러면 내 크로스오버 체인지를 버려야 될지 아니면 보호마스터 그걸 버려야 될지 진짜 고민이라니까? 아 근데 크로스오버 체인을 버리면 또 그만큼 데미지가 내려가고 보호마스터 스킬을 하면은 그만큼 데미지 주는 양이 떨어지고. 아 물론 나는 보스 레이드 보호마스터 스킬로 보스 레이드 할 정도의 수공은 안 될 테지만. 그리고 스킬이 뭐지?
상큼한 과일. 갑자기 오렌지를 구해달라네. 딱히 그냥 상점에 가서 오렌지 사도 되잖아. 꼭 얘한테서 부탁해야 돼? 게다가 독안개 숲에 있는 녀석이라고 독이 들어있지 누가 알아? 자, 이것 때문에 이끼 낀 달팽이 더 모아야 되죠. 껍질을 50개. 왠지 모르게. 아, 레벨업 좀 해라 야. 다시 한번 버프 쓰고. 이 정도면 크로스오버 체인지 쿨 타임 돌아왔겠죠? 오케이. 스공이 9000. 이제 한방 나네요. 크오버체 때문에 한방 나네요 이제. 아, 좋아. 이래야지. 그래, 이래야지. 네텔 피라미드 때 경험치 더 받으려고 진짜. 갑자기 안 나와. 왜 이렇게 안 나와? 자, 달팽이 껍질. 아우, 존나 귀찮다. 여러분들 일단 이거는 편집으로 제가 어떻게 해볼게요. <clears throat> 좋았어. 이끼 낀 껍질 다 모았다. 50개. 자, 이제 얘한테서 상큼한 오렌지랑 바꾸죠. 자, 난 이끼 낀 달팽이 껍질 줄 테니 넌 상큼한 오렌지를 주거라. 좋아, 이것이 바로 연금술이다. 좋았어. 근데 확실히 독 안개숲에서 자란 오렌지면은 독 들어있지 않을까? 애초에 저기서 지금 내리고 있는 비도 독비인 것 같은데. 자, 새콤한 나의, 아니 당신이 부탁, 이런 쓰레기 새끼. 자, 이제 다음 퀘스트는 테스. 카오 자랐어. 알다시피. 그래서 뭔데? 나무줄기 100개. <clears throat> 또 중간에 할아버지가 부르셔서, 아, 일단 나무줄기 100개. 아, 저 진짜 개귀찮은 퀘스트인데. 나무줄기가 어딨지? 여긴가? 여기, 자, 여기 버섯 언덕이야. 여기는 이끼나무다. 여기다. 얘네 징그러. 아니, 징그러운 게 아니라 너무 많이 모아야 돼. 징그럽도록 많이 모아야 돼서 존나 귀찮아. 아, 빡쳐. 아, 생각해보니까 버프를 안 썼네. 좋았어. 아니, 100마리 없애는 거면 몰라도 100개를 모으는 건 좀 오바 아닌가? 없애는 건 내가 없애는 건 어느 정도 이해를 할 텐데. 이제 97레벨. 아, 그냥 크로스헌터 퀘스트를 하러 갈까? 아, 근데 허약이 됐어. 허약이 걸렸어. 안돼, 점프하고 싶어. 점프하고 싶다고 살려줘. 아, 됐다. 안돼. 좋았어. 저거 안 맞으면 되죠? 좋았어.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나 이 스킬 있구나. 좋았어. 아, 귀찮아. 그냥 크로스헌터 퀘스트를 하러 가볼까? 아니야, 그럼 그거 방송거리로 해야 된단 말이야. 크로스헌터 퀘스트 아직 하면 안 돼.
<clears throat> 잠깐 뭔가 편집된 느낌, 그런 느낌 살짝 들었었죠? 네, 영상 잠깐만 중지시키고 다시 켰습니다. 아, 할머니께서 계속 뭐를 계속 물어보셔서 <laughs> 그냥 그 통째로 그냥 영상 일시 중지시켰어요. 그리고 또 뭐 나무줄기도 몇 개 모아놨고, 그리고 배고파서 컵라면에 물 좀 부어놓고 왔어요. 그리고 지금 컵라면이 지금 제 앞에 있죠. 하, 먹고 싶다. 근데 아직 먹으려면 한 4분 정도 기다려야 돼서. 너구리, 농심 너구리. 맛있겠다. 와. 아, 솔직히 모으는 퀘스트 너무 귀찮아. 여기는 엘린스펜에 모으는 퀘스트가 너무 많아서 이거 좀 줄여주면 안 되나? 한 60개, 80개로 줄여주면 안 되나 이거. 100개는 너무 귀찮단 말이야. 죽어라. 죽어라. 아, 그래, 오늘은 이쯤에서 영상을 마칠까? 아니야. 3레벨 더 올리면 4차인데 뭐 여기서 영상을 맞춰. 안 돼. 아, 빨리빨리 모으자. 아, 확실히 이거 할 바에 그냥 크로스 헌터 퀘스트 하면서 레벨 쫙쫙 올리는 게 더 좋은데. 크로스 헌터 퀘스트가 이것보다 경험치 많이 줄 텐데. 크로스 헌터 퀘스트는 어렵지도 않은데. 하다가 보스만 몇 마리 잡으면 뚝딱 레벨업인데. 젠장. 근데 또 크로스 헌터 퀘스트는 나중에 영상거리라서 지금은 하면 안 되고, 나중에 막 무자본 퀘스트 공략, 크로스 헌터 플레이 하는 법 막 하면서 올려야 된다고. 배고프다. 죽어. 반사의 트리로드? 은이 반사? 너가 바로 그 벡터를 조정한다는 그 accelerator냐? 다른 말로 액로리레이터라고 또 말하지. 런로리컴 새끼 죽어 그냥. 근데 저 새끼 반사 써서 공격하기가 싫다. <laughs> 반사 쓰다가 죽어버리면 어떡해. 경험치도 떨어지고, 여기까지 다시 와야 된다고. 잠깐만, 히어로즈 박스 먹고 죽어! 저서 반사 쓰는 타이밍을 잘 봐야 돼요, 여러분들. 아, 반사다, 반사. 반사다, 반사. 난 그런 속임수에 절대로 속지 않지. 자, 이제 두 개만 더 모으면 되는데 그 두 개가 안 나오네. 그 두 개가 진짜 안 나오네. 오케이, 나왔다.
죽어. 죽으라고. 죽어. 오케이, 죽었다. 잠깐만요. 몬스터 사냥 multi-kill 30회 발동하기. Multi-kill 저거 3마리 동시에 잡아야 나오는 건가? 아, 그럼 귀찮아. 안 할래. 왜? 마일리지 못 먹어? 아이템 창에 있구나. 향수 쓰고. 아, 귀찮아. 그만 찍고 싶어. 왈겐 주문서 어딨냐? 여기 있다. 일단 퀘스트 준애가 저기 나무줄기 100개 모았는데요. 아, 예. 아, 경험치 주셔야지. 아, 씨발, 존나 조금 주네. 일단 여러분들 영상 길이가 27분째가 다 돼갔거든요. 일단 저도 조금 쉴 겸, 저도 조금 쉬고 밥도 먹을 겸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막 부탁드릴게요. 뿅!